예수님 가신 길 골고다의 언덕이 우리의 십자가 대신 지고 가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구원의
십자가 온 세상에 전하세. 거칠고 거칠고
험한 길
피 흘리며 가신 길 우리 죄 때문에 대속물로 죽으셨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보혈의
보혈의 은혜를
온 세상에 전하세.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얻었으니 감사와
얻었으니 찬송을
할렐루야 주님께 전하십시오.
전하세
전하세 우리 구주
예수님
생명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하세. 아멘. 할렐루야. 우리 좀 전에 그 말씀을 선포해 주신 목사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할렐루야. 본문 말씀에 동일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33장의 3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온양 온천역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좋은 날씨 주시고 할렐루야. 이 온양 온천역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미라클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여기 지금 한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라라고 이 타이틀이 있어요. 할렐루야. 이곳에 제가 저기 화장실에 거기에 있어도 너무너무 세미한 음성으로 복음의 나팔 소리가 너무너무 잘 들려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금 하늘과 땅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경찰분이 오셔서 저에게 말씀을 하세요. 하늘과 땅이 흔들린대야. 전화가 계속 실시간으로 전화가 들어온대요.
아멘. 아멘.
저기 뒷동네도 앞동네도 옆동네도 동서남북에서 지금 민원 전화가 들어온대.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복음의 씨앗이 지금 잠자는 사람이 있고 길거리 가면서 또 운전하면서 우리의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지금 받아 흠향하심 믿습니다.
아멘.
오늘 시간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지금 이렇게 이 실시간으로 유튜브 방송을 지금 찍고 있지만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생방송으로 이곳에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눈동자가 지금 클로즈되고 있어요.
아멘.
이쪽에는 아멘도 안 해요. 아멘. 할렐루야. 지금 다 살펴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금 이곳에 하나님의 눈동자가 여기에 있음을 주님은 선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캄보디아, 러시아, 필리핀, 태국, 아시아거리, 내년에는 아프리카 우간다로 가서 공연도 할 거예요. 근데 그쪽에 가면은 많은 공연을 하면은 여기 수천 명이 영혼들이 몰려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오늘 시간 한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는 거리전도 부흥성회가 하나님 앞에 지금 올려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합격이 됐다는 거예요.
아멘.
영광의 박수 올려드려요. 이곳에 지금 수백 명이 지금 듣고 있어요. 우리 이 복음의 거리전도를 지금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이렇게 좋은 날씨 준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처음에 내 시작은 미약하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실시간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운행하고 계세요.
아멘.
이곳은 지금 교회에서도 연합성회하고 부흥성회도 많이 하지만 이곳에 이렇게 예배드린다는 것이 기적이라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이 엄청난 놀라운 미라클의 기적입니다.
아멘.
제가 미라클이거든요.
아멘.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가는 곳곳마다 기적이 일어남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오늘 딴 건 모르겠고요. 제가 오늘 이 메시지 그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할렐루야.
아멘.
제 음악에 MR에 이 찬양이 있습니다. 10여 년 전에 제가 이 말씀 찬양을 곡을 작사를 해서 만방하게 지금 많이 말씀을 찬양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도 중요하지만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말씀의 찬양이 할렐루야.
아멘.
이곳에 널리 울려 퍼져서 저 뒤에 있는 계신 우리 영혼들도 일어나서 함께 춤추면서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아멘.